강에서 70강짜리를 강의를 듣는다? 여러분 완강할 수 있어요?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 여러분 정말 이 70강짜리 50강짜리 인강을 완강한 기억이 있나요? 그러니까 이런 고민을 하는 친구들은 이런 강의 완강 자체가 정말 쉽지가 않아요. 진짜 여러분 진짜 이건 양심적으로 가야 돼. 이제는 본인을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돼요. 이제는 다시 돌아갈 시간이 없는 때예요. 이제는. 알겠죠? 그래서 준비한 게 압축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친국어입니다. 6월 모의고사 이후에 최고의 선택이 될 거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미친국어의 압축반 오리엔테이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아랫줄에 평가원 행동 이론 플러스 알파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원래는 평가원 행동 이론 커리를 이제 압축해서 강의를 하려고 했어요. 그럼 또 평가원 행동 이론 커리는 뭐냐? 평가원 행동 이론은 제 커리큘럼에서 개념 강의에 해당했습니다. 개념 강의에 해당했는데 근데 개념 강의 요거 하나를 압축하기에는 조금 약할 것 같았어요. 좀 약하다고 생각해서 EBS and 평가행동 훈련, 그러니까 평가행동 이론에서는요, 정말 국어의 기본적인 태도, 어떻게 읽는지, 그리고 어떻게 읽어서 또 어떤 행동, 동작으로 문제를 풀어 나갈 건지 그런 거를 기본적으로 배웠다면 이제 갈래별로 평가행동 훈련에서는 정말 훈련이에요. 고전 소설은 이렇게, 뭐 고전 시가는 이렇게, 과학기술 지문은 이렇게, 뭐 법 지문은 이렇게 등등등 좀 세부적으로 훈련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필수기출 하프 모의고사는요, 정말 시험장에서 여러분들이 어려움에 빠질 수 있는 상황이 있는 기출들을 모아서 유사한 상황끼리 쫙 모은 다음에 그 유사한 상황의 다른 기출들을 또 이제 훈련을 했던, 이제 공부를 했던 그런 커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6월 모의고사가 끝났다면 사실상 다른 국어 강사분들도 커리큘럼 두세 개는 끝나 있는 시점이에요. 그러면 또 여러분들은 6월 모의고사를 잘 못 봤으니까 아 내가 또 좀 쉬운 걸로 좀 기본으로 되돌아가야지. 아 근데 뭘로 되돌아가지? 아 근데 되돌아간다고 해서 이게 시간이 되려나? 아 근데 또 되돌아가려면 이제 강의 수가 너무 많은데 뭐 듣지? 그런 고민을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저는 이 강의들을 압축해서 이 압축반에 녹일 거예요. 총 3개의 커리큘럼을. 그래서 그 3개의 커리큘럼에서 이전에 진행됐던 3개의 커리큘럼에서 아 6월 모의고사의 경향과 굉장히 유사하다, 그리고 혹은 앞으로 이런 경향이 보일 것 같다 하는 지문들을 선별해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떠먹여 드릴 겁니다. 물론 이 3개의 커리큘럼을 모두 100% 수강한 친구들보다는 깊이가 약간 얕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양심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 이 세 개의 커리큘럼으로 혹은 다른 인강을, 다른 기본 인강을 돌아간다고 쳤을 때 여러분들 그거 완강할 자신 있어요? 좀 이따가 제가 예시를 보여드릴 건데 보통 기본 인강에 해당하는 커리큘럼들은요, 50강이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학교도 다녀야 되고 기말고사도 남아있고 수시도 남아있는데 그 기간 동안 그 기본 인강을 완벽하게 수강할 수 있을 거라는 저는 그런 확신은 저는 솔직히 안 들어요. 계속 그래왔으니까 많은 학생들이. 알겠죠? 그래서 일단 우선순위를 정해보고 일단 이거 먼저 좀 공부를 해놓자. 타이트하게 압축적으로 공부를 해놓고 그 다음을 도모하자 라는 게 이 압축반의 취지입니다. 아시겠죠? 자, 또 넘어갈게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이 나온 시점은 6월 모의고사를 아직은 시행을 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이 또 커리큘럼 자체가 6월 모의고사 이후에 바로 개강을 하다 보니까 제가 좀 이런 얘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6월 모의고사를 망친 학생들은 보통 이래요. 시험장에서 그냥 읽기만 해. 그냥 국어면 글을 잘 읽기지, 뭐 이해하면 돼, 이러면서 읽을 텐데, 여러분, 여러분 등급이 그럴 만한 등급이 아닐 거예요. 아마도. 그러니까 매년 그래 왔어요. 매년 학생들이 정말 시험장에서 아무 약속도 없이, 아무 동작도 없이, 아무 행동도 없이 그냥 풀다가 이제 시험장에서 대가리 깡 맞고 이제서야 그 필요성을 느끼죠. 실전성의 필요성을 그제서야 느낍니다. 그래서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뒤늦게라도 다시 공부하고 싶은 친구들을 위해서 이 강의를 준비한 건데, 어쨌든 간에 6월 모의고사를 망친 학생들 대다수의 특징, 그냥 이걸로 정리가 됩니다. 시험장에서 일관된 행동을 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냥 잘 읽으면 된다고 생각해. 그래놓고선 또 눈으로 풀고 앉았지, 시험장에서. 안 된다고요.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누가 들으면 좋을까라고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일단 육모 이후에 변화가 필요한 학생 들으세요. 정말 본인은 다시 공부할 자신 있고 정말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공부할 자신이 있어서 9월 모의고사부터 이 변화를 도모하고자 하는 학생들 꼭 들으시고요. 그 다음에 육모 이후에 새로운 시작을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지금까지 배웠던 거는 조금 뒤로 밀어두고 일단 지금부터라도 정말 제대로 해보자 하는 학생들이 있고요. 그리고 반수생도 꽤 많을 거고요. 이런 학생들, 반수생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지금까지 재밌게 노셨죠? 그죠? 지금 대학 들어가가지고 축제도 즐기고 막, 그러니까 재밌게 노셨으니까 그동안 재밌게 놀면서 까먹었던 그 기출에 대한 감각 살리기 아주 좋습니다. 이 수업이. 알겠지? 요거 아주 환영합니다. 그 다음에 제일 제일 가슴 아픈 유형. 난 열심히 따라갔는데 등급이 안 올랐어. 진짜, 진짜 가슴 아픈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실성이 전제가 됐는데도 성적이 안 올랐다? 이거는 뭔가 본인과 맞지 않거나 방향이 잘못됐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학생들 이 압축반에 압축반만 들어도 되니까 합류해서 이 딱 4번 강의만, 4회 강의만 딱 들어보세요. 확실히 보는 눈이 달라질 겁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시간 부족한 학생, 시험장에서 항상 시간이 부족하다. 저는 80분 안에 시험지를 다 푼 적이 없어요. 이런 학생들은요, 딱 그거야. 우선순위가 정해져 있지 않고 본인이 해야 될 이 구간마다 이 지문마다 뭐를 해야 될지 모르는 학생들. 그러니까 내가 딱 이렇게 예를 들어 물어봐요. 너 기술과학 지문에서 정말 대다수의 기술과학 지문에서 보이는 기출의 특징이 뭐야? 라고 딱 말한다면 뭐 그냥 단순히 뭐 기계에 대해서 말하네, 뭐 원리에 대해서 말하네, 그거밖에 대답 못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구체적으로 공부를 해놔야 되는데 그냥 글 읽기라고만 생각하니까 시간이 부족해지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 시간 부족한 학생들은요, 고민을 줄여야 되고요. 그 고민을 줄이는 데에는 이 약속이 필요합니다. 시험장에서의 약속. 그 약속을 배우길 바래요. 알겠죠? 그 다음에 5번 이거 띠용할 거예요. 띠용할 건데 저는 장담해요. 국어를 못한 학생들 정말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특징이 영화를 보면요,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스토리를 못 따라가. 어? 저 인물 누구였지? 어? 여기서 얘가 왜 이런 얘기를 하지? 그걸 이해를 못해, 영화인데도. 근데 그런 친구들 대다수가 그냥 정보를 받아들일 때, 어떤 스토리를 본인이 머릿속에 입력할 때 그때부터 태도가 글러먹어서 그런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영화 <laughs> 감상법을 가르치겠습니까? 아니죠. 영화 감상법을 가르치겠다는 게 아니라 내가 뭐 이동진이야? <laughs> 그게 아니라 이런 특성이 있는 학생들은 애초에 평상시에도 정보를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정말 비효율적이고 잘못되게 받아들이는 그 습관이 있기 때문에 그걸 먼저 고쳐주겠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야, 이런 얘기한 강사가 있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말 합리적으로 가르칠 테니까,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정말 무조건 알아야 되는 거 골라서 가르칠 테니까 일단 따라와 보세요. 그거 이외에 더 깊은 얘기는 그 다다음 커리에서 좀 얘기를 할 테니까 일단 이 다음 커리 압축반을 따라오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제 6월 끝났어. 6모 끝나고 이제 집에 가면서 터덜터덜 가. 아, 씨발 좆됐네 이러면서 <laughs> 이제 가서 이제 하는 생각이, 아, 내가 기초부터 다시 공부하고 싶은데 어떡하지? 근데 또 기초 강의를 한번 봐요. 기초 강의 한번 막 찾아봐. 기본 개념 강의. 유명한 독서 인강 강의 A가 있다고 칩시다. 이건 실제로 그 강의 제목을 저는 이제 밝히기가 좀 그래서 강의 A는요, 독서 인강 A는요 총 30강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 독서만 공부한다고 돼요? 안 되죠. 뭐도 같이 해야 돼. 문학도 같이 해야 되잖아요. 문학 인강은 또 21강이야.
그럼 벌써 51강이죠? 그 다음에 또 이거 좀 더 가벼운 거 없을까? 아, 내가 강의만 50일 <laughs> 하루에 한 강씩만 들어도 강의만 50일을 들어야 되는 거네? 아, 너무 하드한데? 너무 무거운데? 그래서 다른 인강 찾아봐. 어떤 인강은 독서문학 같이 가르친대. <laughs> 근데 72강이야. 더 무겁네? <laughs> 엄두가 안 나죠. 여러분, 6월 모의고사 끝나고 또 기말고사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수시 준비도 해야 되는데 6월 모의고사 이후에 9월 모의고사까지 만 3개월이 안 돼요. 만 3개월이 안 되는데 그 만 3개월이 안 되는 그 기간 중에서 거의 50강에서 70강짜리를 강의를 듣는다? 여러분 완강할 수 있어요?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 여러분 정말 이 70강짜리 50강짜리 인강을 완강한 기억이 있나요? 그러니까 이런 고민을 하는 친구들은 이런 강의 완강 자체가 정말 쉽지가 않아요. 진짜 여러분, 진짜 이건 양심적으로 가야 돼. 이제는 본인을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돼요. 이제는 다시 돌아갈 시간이 없는 때예요. 이제는. 알겠죠? 그래서 준비한 게 압축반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인강만 듣다가 9월 모의고사 봐야 된다 이거예요. 하루라도 밀리면 계속 밀려. 그래서 또 여러분 혼자서 고민도 해야 되고 숙제도 해야 되고 다른 과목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무거운 강의를 언제 듣고 있어요. 알겠죠? 저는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저도 제 기본 개념 강의도 무거워요. 무거운 편에 속하는데, 아야 애들한테 야 평가행동 이론 그 1, 2월에 개강한 거 있지? 그거 다시 돌아가서 들어. 이렇게 말하면 난 편해. 그냥 찍어놓은 걸로 돈 버는 거니까 난 편한데, 근데 그게 제 양심상 허용을 안 해요. 솔직히 강사분들 1, 2, 3월에 찍어놓은 그 강의 그냥 지금 가만히 있어도 돈 벌립니다. 너무 편할 거예요. 근데 저는 그게 학생들을 위한 게 아니라고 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알겠죠? 애초에 기본 강의라는 거는 1, 2, 3월에 개강을 하고 완강을 한 거고, 1, 2, 3월이라 하면 여러분들이 겨울방학 때였고 시간이 많을 때나 들을 수 있는 강의들이에요. 근데 겨울방학, 학교를 안 갈 때 시간이 많을 때 들을 수 있는 강의들을 지금 6월 모의고사 끝나고 듣는다? 이건 누군가는 말을 해야 됩니다. 그건 정말 시기에 맞지 않는 공부예요. 자, 그래서 준비한 압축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좀 커리큘럼 얘기를 조금 더 자세히 해볼게요. 자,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태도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독서의 경우 한 강의에 독서 문학 같이 가르칠 거예요. 뭐 독서만 가르치고 문학만 가르치면 괜히 여러분 돈만 더 들고 하니까 저는 일단 강의 하나에 독서와 문학 한 번에 가르칠 건데, 그래서 수업의 전반부가 독서고 수업의 후반부가 문학이 될 거예요. 어쨌든 간에 독서는 태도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뭐 시험장에서 또 이건 정보량이 많은 지문들을 접하면 이제 등급이 낮은 학생들은 완전히 무너져 내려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시험장에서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 뭐 그런 것들을 또 가르칠 거고요. 그다음에 또 1등급이 되면 뻔한 것들이 생기는데 그 뻔한 것들을 먼저 배우자고요. 1등급이 되고 나서 느끼는 게 아니라 1등급이 되기 위해서 1등급들한테 뻔한 걸 우리는 하지 못했던 거를 한번 해보자는 거고, 그다음에 4주차 마지막 독서에서는 무조건 마주하는 상황. 독서라면 무조건 만날 수 있으니까 요거는 꼭 알아두자 하면서 딱 독서는 이제 마무리가 되고요. 그리고 문학은 현대시, 현대소설, 고전시가, 고전소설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문학의 장르마다 이 재질이 좀 달라요. 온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온도 차이를 제가 알려드릴 거고, 그 온도 차이에 따라서 어디에서 현대소설은 보통 어디서 내더라, 뭐 고전소설은 보통 어디서 내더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먼저 확보하면서 가는 훈련을 좀 하자. 그런 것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당연히 어떻게 읽는지도 알려드릴 거고요. 알겠죠? 자, 좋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가 이제 세부적인 커리큘럼이고요. 그래서 압축반 교재 및 과제는 이러해요. 매주 5일 동안은 제가 스케줄을 정해드릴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걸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압축반 그 홈페이지인데요. 압축반 그 신청 홈페이지입니다. 온라인 인강 버전 홈페이지인데, 그래서 이렇게 제가 스케줄러를 보여드리고 스케줄러를 항상 제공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스케줄러 제공해서 오늘은 몇 쪽부터 몇 쪽까지 풀자, 이렇게 약속을 하자는 거고, 뭐 물론 이 요일 자체는 이제 여러분들이 유연하게 바꾸셔도 됩니다. 뭐 누구는 주말에 실기 학원을 가야 돼서, 누구는 어떤 특정 요일에 학원이 많아서, 그래서 이 요일마다 지킬 수는 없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일주일에 5일은 우리 국어 이 공부에 좀 전념하자 이거죠. 압축반인 만큼. 알겠죠? 그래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요, 5일 중 4일 동안은 데일리 과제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매일 독서 문학 총 6지문씩 풀게 될 거예요. 이게 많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압축반 지금 3년째 운영하고 있으니까 충분히 할 수 있는 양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매일 데일리 과제로 6지문씩 4일 동안 풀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하루, 나머지 하루는요, 이거를 다들 잘 안 하던데 강의를 한 번 더 수강하는 걸 저는 권장합니다. 강의가 만약에 100짜리라면 여러분들이 처음 들을 때는 50 정도만 가져간다고 생각해요. 평균적으로. 여러분들의 그 수준을 폄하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사실상 거의 팩트에 가까워요. 수업을 한 번만 듣고 100 정도를 갖고 가는 애들은 그런 게 이제 재능인 거고, 근데 보통 일반의 경우에는 한 절반 갖고 가면 잘 가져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들어. 아, 그럼 50 채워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강의를 한 번 더 수강해 보시고, 그 다음에 복습용 지문도 한 번 더 제가 수업에서 가르친 대로 본인의 생각 말고 좀 교정된 태도로, 교정된 생각으로 한 번 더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이걸 일단 4주 동안 계속 릴레이식으로 이렇게 강행을 할 거고요. 이 강행되는 것만 해도, 이것만 여러분 지켜도요, 일주일에 수업 지문까지 합하면 30지문, 약 30지문 됩니다. 일주일에 공부하는 게. 그러면 그거를 4주 동안 지킨다면 120지문이 돼요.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 여러분들이 들었던 인강이나 여러분들이 들었던 학원 강의 중에 정말 야무지게 120지문 정도를 공부한 이 기억이 있나요? 그 기억이 있다면, <laughs> 이런 고민 안 해. 이런 기억이 없으니까, 이런 상황이 없었으니까, 이런 경험이 없었으니까 압축반을 들어야 된다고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 지금부터라도 정말 열심히 합시다. 저도 정말 열심히 이끌 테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 열심히 합시다. 아시겠죠? 자, 좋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좀 합시다 우리. 알겠죠? 자, 그래서 이제 현강, 이제 학원이 학원, 현강은 학원입니다. 학원으로 오고 싶으신 분들은 학원으로 오시고요. 그 다음에 인강으로 들어야 되는 분들은 인강으로 들으시면 됩니다. 일단 학원 먼저. 압축반을 학원에서 진행하는 곳은 딱 두 곳입니다. 중계 러셀과요. 그 다음에 대치예섬 딱 두 곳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시간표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중계 러셀로 가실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그 중계 러셀 홈페이지, 이 수강 신청 홈페이지 달아놓을 테니까 그걸로 신청하셔도 되고, 아니 뭐 전화로 등록하셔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 다음에 이제 대치예섬 학원, 요 학원은 전화로 이제 등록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대치예섬 제가 전화를 이제 전화번호를 넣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강으로 들으실 분들은 당연히 제가 또 고정 댓글에 달아놓을 거예요. 포텐 홈페이지, 포텐 강의 페이지를 달아둘 건데, 그 강의 페이지에서 결제하고 나시면 인강으로 이제 녹화 강의, 정말 일반 인강처럼 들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라이브로도 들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인강으로 듣지만 현강 학생들과 똑같이 듣고 싶다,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진도를 맞추고 싶다 하는 친구들한테는 아주 좋은 기회죠. 그래서 아, 선생님 저는 현강 친구들과 함께 같은 날 같은 시간에 듣고 싶어요 하면은 라이브를 참여하시면 돼요. 일요일 오전에 6월 9일에 개강하고요. 일요일 오전 9시부터 라이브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라이브로도 참여할 수 있고 다시 보기로도 수강할 수 있다고 제가 적어놨으니까 요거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일요일 요 오전에 라이브 참여 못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월요일부터 들으셔도 돼요. 돌아오는 월요일부터 듣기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정규반, 선생님 이건 뭔가요 할 수 있는, 아이고 이건 뭔가요 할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지금까지 계속 진행됐던 정규반들이에요. 그래서 그 본인이 압축반 말고 좀 6월 모의고사에서 아쉬웠던 게 있었다, 난 진짜 약간 핀셋처럼 딱딱 뽑아서 약점 보완을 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정규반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인강 버전 있어요. 또 OT 따로 올라갈 거예요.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압축반은요, 6월 모의고사 본 그 주에 바로 개강하니까 공부하기가 좋죠. 공부하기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 정도까지가 압축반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이었고요. 우리 제가 하나만 말씀드릴 건데, 맨 땅에 헤딩하는 짓 좀 그만합시다. 그러니까 국어가 그냥 단순히, 정말 단순히 글 잘 읽고 이해하는 싸움, 그게 근본적인 거 맞아요. 그런 걸 가르치지 않는 강의는 없습니다. 근데 거기에 더해서 실전성이 이제 같이 동반이 돼야 되고요. 실전성이라 하면 실전에서의 그 약속, 그거 배우는 건데, 기출을 보면서 계속해서 우연적으로 나오는 지점들이 있어요. 근데 그건 우연이라고 하지 않고 필연이라고 합니다. 그 필연적인 상황들은 우리는 알기 위한 게 기출 분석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정말 제대로 된 기출 분석을 4주 동안 할 거니까 정말 등급 올리고 싶으신 분들, 정말 열심히 할 자신 있는 친구들은 꼭 압축반 들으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자, 미친국어였고요. 우리 압축반에서 만납시다. 고생하셨고 조심히 가세요.